안녕하십니까, 레드입니다. 네, 오늘은 레오의 릴레이
레오입니다.
캐차입니다.
컨텐츠죠. 네, 캐차, 레드, 레오, 네, 릴레이 컨텐츠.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아이, 뭐임 고정키.
네, 네, 오늘은 네, 레오님의 릴레이 컨텐츠죠.
네, 맞습니다.
네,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룰을 설명해주자면, 여기, 이게 삼 분 만에 깨는 탈, 아, 오 분 만에 탈, 탈출맵인데 다이아 곡괭이를 얻어야 돼요.
다음 편은
야, 한 방에 나왔음!
나왔네요.
야, 이거 운 너무 좋은 거 아님?
뚜두뚜두.
Obsidian! 망함. 야, 망했다.
근데 잘못하면 엔더맨 오면 어떡하죠?
좋겠다.
몬스터 오면 어떡하죠?
야, 얘 다이아 블록 부수면 안 되지?
응?
아마도? 어우.
Hi 슬라임!
와, 만든 사람이 그걸 모르나?
Hi 슬라임!
한 방에 죽네.
되졌네.
작은 슬라임은 공격을 안 해요.
한 대?
아, 진짜!
깜짝이야.
야, 부으면 안 돼. 아, 진짜!
아, 트지 말까요? 네. 좀.
아, 진짜! 와, 진짜!
우리 좀 컨텐츠 좀 하면 어디가 좋잖아.
야, 이거, 얘, 이거, 이거 부숴야 한다. 이거. 야, 슬라임이 방해했음.
<laughs>
양해, 양해 부탁요.
약, 약부.
야, 좀비, 야!
이거를,
야, 타이탄!
들어가고 내려가서 레버를 당기세요, 바로.
어, 이미 문 열려있죠. 이런, 씹새끼 도둑. 씹새끼야, 진짜. 오케이, 엔딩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네. 엔딩 시작!
잠시만요.
내려간다!
아, 빨리 틀어!
야!
함정까지 빨리 틀어! 어때요?
이번 역은 함정, 함정 역입니다.
야! 결국, 결국 탈출맵은 함정이었습니다.
내리실 분은 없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어, 삼 분 만에 깬 것 같네요. 네, 여러분.
일 분 오십이 초예요.
와, 릴레이 컨텐츠. 레오님의 함정 릴레이 컨텐츠.
일 분 오십이 초였어.
오. 어, 저 근데 다이아 곡괭이가 한 방에 나온 게 진짜 쩌네요.
자, 다음 편은?
슬라임이, 슬라임에 조금 방해가 되긴 했지만, 정말 레오님 컨텐츠 재밌었, 이런, 고정키. 네, 재밌었네요. 네.
자, 다음은 누구? 자, 다음은 저죠?
재밌어요. 네, 영상 끊을게요. 바이요.
바이온!